생각하라 표현하라 즐거운 수학 시간입니다. 오늘 배울 것은 삼각비입니다. 삼각비를 배우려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먼저 알아야 되는데요. 피타고라스 정리라는 것은 직각삼각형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직각삼각형에서 예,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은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은 빗변, 직각에 대한 대변을 우린 빗변이라고 하는데요. 빗변의 제곱과 같습니다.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은 씨의 제곱. 예를 들어서 에이의 길이가 사고 비의 길이가 삼이다. 그럼 나머지 한 변 씨의 길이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씨의 제곱은 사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씨의 제곱은 십육 플러스 구 하니까 이십오고요. 제곱해서 두 번 곱해서 이십오가 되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있는데 예, 길이니까 예, 양수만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씨 오가 되겠습니다. 어, 또 에이하고 씨의 길이 알면은 비의 길이 역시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직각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를 알면 어느 두 변의 길이를 안다. 그럼 나머지 한 변의 길이 구할 수 있습니다. 예, 정삼각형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을 그려서 예, 반으로 딱 접었어요. 정삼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육십 도죠. 반으로 접으면 요각의 크기는 예, 삼십 도가 되겠죠. 자, 길이가 이인데 디에프의 길이는 이의 반이니까 얼마가 될까? 일이 되겠죠. 자, 그럼 이에프의 길이 구할 수 있을까요? 예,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가능하다는 얘기죠. 엑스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은 뭐의 제곱? 이의 제곱. 엑스제곱 플러스 일은 사가 되겠고요. 양변에 일을 빼주면 엑스제곱은 삼. 제곱해서 삼이 되는 유리수는 없어요. 그래서 x는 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양수 루트 삼을 취해주면 되겠죠. 자, 이것을 두 배로 확대했어요. 어떻게 될까요? 예, 두 배로 확대하면 한 변의 길이가 사, 여기는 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구해도 되겠지만 요 길이는 예, 뭐가 되나요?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삼이고요. 여기는 삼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삼각형을 반으로 나눈 예, 이 삼각형에서 빗변분의 높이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 길이가 일이었고 여기 루트 삼이었죠. 자, 빗변 이분의 높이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이분의 루트 삼. 자, 여기 빗변분의 밑변은 빗변, 밑변 이분의 일이고요. 밑변분의 높이는 예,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삼각형에서 요 길이는 이고요. 요거 두 배로 확대해서 이 루트 삼이 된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빗변분의 높이. 자, 빗변분의 어, 밑변분의 밑변 이. 약분하면 얼마죠? 이분의 일입니다. 밑변분의 높이 이분의 일이 루트 삼 약분하니까 루트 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다 여기가 삼이었고요. 여기 얼마? 삼 루트 삼이었어요. 자, 그 다음 빗변분의 높이는 육분의 삼 루트 삼 약분하니까 이분의 루트 삼. 이것도 약분하면 예, 이분의 루트 삼이죠. 여기는 육분의 삼 일이고요. 밑변분의 높이 약분하면 삼, 루트 삼이네요. 자, 값이 어때요? 삼각형의 크기에 상관없이 세 삼각형 전부 닮았죠? 닮았을 때 빗변분의 높이의 값은 항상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사인이라고 하고 쓸 때는 에스아이엔이라고 써줍니다. 사인. 자, 그 다음에 빗변분의 밑변 값이 다 똑같죠? 이거는 코사인 씨오에스라고 써주고, 그 다음에 빗변분의 높이는 탄젠트 읽고요. 티에이엔 이렇게 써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왼쪽 아래에 있는 각을, 각의 크기를 써줍니다. 다 육십 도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구십 도, 육십 도, 구십 도, 육십 도. 이 닮음인 삼각형에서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밑변, 밑변분의 높이의 비는 항상 같아요. 그래서 삼각형에서 나온 비다. 그래서 삼각비고, 특별히 요 세 개의 비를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고 해주는 거고요. 만약에 여기가 육십 도라면 이 값은 항상 이분의 루트 삼으로 같다라는 거예요. 코사인 육십 도의 값은 항상 이분의 일로 같고, 탄젠트 육십 도의 값은 네, 루트 삼 된다는 거예요. 이 중에서 하나의 값만 알면 나머지 삼각비의 값도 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이다. 그럼 코사인 육십 도, 탄젠트 육십 도는 어떻게 구하냐? 네, 삼각형을 하나 그려보는 거죠. 구십 도고 여기가 육십 도인 삼각형을 그리는데 빗변분의 사인 육십 도의 값이 이분의 루트 삼이라는 것은 빗변분의 높이의 비가 이분의 이하고 루트 삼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높이, 아니, 밑변 구할 수 있죠? 그럼 뭐 A라고 하면 A의 제곱 플러스 루트 삼의 제곱은 뭐 이의 제곱 해서 A를 구하면 코사인 값도 알 수 있고 탄젠트 값도 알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요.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네, 직각이 아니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직각삼각형에서 각 에이비씨의 대변의 길이를 각각 에이비씨라고 할 때, 어, 요거는 어떻게 정하냐면은 각 A가 대문자죠. 그러면 대변은 소문자 A를 쓰죠. B, C 이렇게 써줍니다.
자, 그럼 사인 A는 아까 뭐라 그랬죠? 빗변분의 높이라고 했죠. 사인 S를 할 때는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옵니다. 그래서 빗변분의, 자, 여기 C고 여기 A죠. 잘못됐습니다. C분의 A라고 써줘야 돼요. 자, 코사인 A는 이렇게 해줘야 돼요. C자는 이렇게 써줍니다. C분의 B. 그럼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 B분의 A. 그러니까 에이비씨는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죠. 자, 만약에 뭐 사인 B의 값을 구하라. 그럼 어떻게 줘야 될까요? 이 삼각형을 돌려놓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구십 도 B가 이쪽에 오게. 그 다음에 구십 도는 똑같이 오른쪽 아래에 오게. 그러면 여기가 A가 되겠네요. 요 길이는 소문자 A가 되겠고요. 여기는 죄송해요. C의 대변이니까 여기는 뭐라고 해줘야 됩니다. C, B. 그러면 사인 B는 C분의 B가 되겠습니다. 코사인 B는요, C분의 A가 되겠고요. 탄젠트 B는 A분의 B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각이 몇 도인지 몰라서 그런데 각을 알면 여기다 몇 도 이렇게 각도를 써주는 겁니다. 예, 수업 시간에 만나서 즐겁게 공부해 보도록 해요. 안녕.